안녕하세요, 웅순입니다. 금일 나노코박스 관련주의 종가가 일시 급락하는 현상이 있었습니다. 어떤 악재가 있었던 것일까요? 현재까지 급락할 만한 아무런 이유도 밝혀진 것이 없습니다. 이처럼 이유 없는 급락을 어떤 신호로 받아들여야 하는지 같이 살펴보시겠습니다. 오후 세 시부터 에이치엘비를 시작으로 약속이나 한 것처럼 넥스트사이언스, 에이치엘비제약, 에이치엘비생명과학, 에이치엘비파워 모든 종목의 주가가 급락하였습니다. 특별히 지수의 영향도 아니고 엘비의 어떤 악재가 있어서도 아닙니다. 세 시 무렵 엘비 증선위 조사 진행된다는 식의 찌라시가 돌았다고 하는데 이 또한 사실무근입니다. 특별한 이유 없이 쏟아진 주가는 보통 다음 날이면 회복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처럼 아무 이유 없이 주가를 흔들고 조작하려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대한민국 바이오 종목 대부분은 공매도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공매도의 사전적 의미를 다시 한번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공매도. 말 그대로 없는 것을 판다라는 뜻으로 주식이나 채권을 가지고 있지 않은 상태에서 매도 주문을 내는 것을 말합니다. 공매를 치는 이유는 시세 차익을 얻기 위함입니다만 대한민국 주식시장의 공매도는 말도 안 되게 과한 부분이 있습니다. 금일 세 시의 거래만 보더라도 각 창구에서 돌아가며 주거니 받거니 매도 매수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 이런 식의 자전거래로 주가를 떨구고 시세를 조종하는 행위는 바람직하지 않은 것입니다. 주가는 사면 오르고 팔면 떨어지는 것이 기본 이치입니다. 누구나 알 수 있는 호재를 앞둔 상태에서는 일반적으로 파는 사람은 적고 사려는 사람들이 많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주가가 떨어질 이유가 없는 것인데 오늘처럼 인위적으로 거짓 소문을 내고 공매도를 하게 되면 갑자기 파는 물량이 늘어나서 주가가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실제로 거짓 기사를 이용해 불안 심리를 유도하고 공매도 물량을 투하하는 것은 대한민국 주식시장의 흔한 수법입니다. 자극적인 헤드라인의 기사가 대서특필되고 투매가 갑자기 몇만 단위로 쏟아져서 주가가 폭포수처럼 내리꽂으면 정신이 어지러워집니다. 아무리 강심장이라도 이러한 상황에는 불안하지 않을 수 없을 것입니다. 이러한 수법의 전형이 바로 이일육 사태입니다.
이날은 해당 언론사에서 아주 작정하고 단독 타이틀까지 달아 개장 시간에 기사를 터뜨렸습니다. 이후 어마어마한 공매도 폭탄을 투하했지요. 놀란 개인 투자자들은 기사의 진위 여부를 확인할 틈도 없이 하염없이 떨어지는 주가에 덩달아 매도 버튼을 눌렀습니다. 이렇게 관련 기업은 하한가를 갑니다. 시간이 칠 개월이나 지났지만 해당 기사는 아직도 버젓이 게시되어 있습니다. 처벌을 받은 기업도 책임자도 아무도 없습니다. 피해는 고스란히 주주들이 감내해야만 했습니다. 잘못이 사실이면 처벌을 받으면 되는데 당사자인 기업도 억울하기만 합니다. 이렇게 흐지부지 넘어갈 일은 아닐 텐데 말입니다. 시세 조종을 감독해야 할 금융당국이 공매도 세력과 한패라는 루머는 어제 오늘의 일이 아닙니다. 이일육 사태와 같이 큰 사건도 유야무야 넘어가는데 오늘처럼 자잘한 하락에 신경이나 쓰겠습니까? 기울어진 운동장을 뜯어고치려는 의지가 없어 보이는 것이 안타까울 따름입니다. 어쨌든 금일 오후 세 시의 하락은 잘 짜여진 각본에 의한 약속된 움직임으로 보입니다. 아무런 악재도 없거니와 오히려 호재가 대기하고 있는 상황이기에 주가가 오르면 손해인 공매 입장에서는 매우 시급하게 물량을 투하하였을 것입니다. 업계는 이르면 이달 중 베트남에서 긴급사용 승인이 나올 것으로 전망하고 있다. 트렌 벤 선 베트남 보건부 차관은 십 일 코로나 백신의 연구 개발 및 임상시험 가속화를 위한 온라인 회의에서 긴급사용 승인을 위한 신청서 제출은 구월 십오일 이전에 완료돼야 한다고 밝혔다. 이미 포스팅으로 다뤄 잘 아는 내용의 재탕 기사입니다만 세계 최초의 단백질 유전자 재조합 백신의 탄생이 머지않았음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기사에서 긴급사용 승인을 위한 신청서 제출은 구월 십오일 이전에 완료돼야 한다고 언급했는데 실제로 해당 신청서는 금일 저녁에 제출된 것으로 파악됩니다. 좀 전에 보도된 베트남 기사를 살펴보겠습니다. 베트남에서 최초로 임상시험 허가를 받은 나노코박스 백신에 대해 콩 박사는 구월 십사일 오후 보건부의 요청에 따라 이 백신의 제조업체와 연구팀이 임상시험 및 백신 등록에 관한 보충된 서류를 제출할 것이라고 말했다. 내일 의생명과학연구원 국가윤리위원회는 삼 에이상 임상시험 중간 결과 보고서에 대한 평가를 종합평가 결과와 함께 조직할 예정입니다. 그 후 약품 및 의약성분 유통증명서 발급을 위한 자문위원회가 신청을 고려할 것입니다.
내일 베트남 윤리위원회에서 나노코박스 백신의 전체 임상 결과를 평가할 예정입니다. 계속해서 시간을 끌지, 유통증명서 발급을 위한 절차로 나아갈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금일 나노코박스 관련주 넥스트사이언스 에이치엘비 등이 장 막판 급락을 하고 시외에서 일부를 다시 걷어간 것으로 보아 내일 부정적인 소식이 나올 것 같지는 않습니다. 오히려 긍정의 시그널이 될 수 있으니 관심있게 지켜보시기 바랍니다. 금일 분석은 공매 세력 관련된 언급이 길었습니다. 지금처럼 허위 기사와 과도한 공매도를 하지 못하게 하려면 바이오 종목은 실적이 나와야 합니다. 내년부터는 백신 생산 실적으로 눈부신 매출을 쌓아가게 될 것입니다. 이일육 사태 때 폭락 충격으로 운명을 달리하신 주주도 계십니다. 안타까운 대한민국 주식시장의 현실입니다. 부디 뻔한 그들의 속셈에 상처받는 이웃분들이 없기를 기원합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래 웅순 라이프 블로그도 참고해주시기 바랍니다. 더 좋은 소식으로 찾아오겠습니다. 넥스트사이언스 및 에이치엘비 주주 여러분, 화이팅입니다. 감사합니다.